언제나무비. 아프가니스탄의 어느 마을, 작전지역으로 이동하는 한 무리의 미군 부대가 있습니다. 이들의 앞엔 아무런 무기를 착용하지 않은 주인공 데커가 있죠. 그때 어디선가 총알이 날아와 데커의 다리에 맞습니다. 그러나 데커에겐 특별한 능력이 있습니다. 보통 인간에 비해 수십 배 좋은 청각과 후각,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능력으로 적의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죠. 그는 늑대 인간입니다. 하지만 데커와 그의 동료 소비에스키는 다른 동료로부터 환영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Can't sit here. And I don't trust anything that bleeds that much and then walks away. Unnatural is what you are.
Unnatural.
Come on. Smells like dog shit in here.
Sir! At ease. We're rotating squads at the forward operating base. Sobieski?
그러던 어느 날 친구 소비에스키는 차출되어 다른 분대와 함께 전진 작전기지로 이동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전진기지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Then comms went down.
그곳을 자신이 먼저 가겠다고 지원하는 데커. 작전기지는 이미 적들에 의해 완전히 전멸된 상태입니다. 데커는 소비에스키를 찾고 있습니다. 그도 이미 참혹하게 당했습니다.
Dead. Torn to shreds. Taliban's not supposed to have werewolves.
He took out Sobieski first, sir, then moved on to the others. I've got his scent now. I can track him.
I want him alive.
이렇게 해서 동료들을 죽인 정체불명의 적을 찾아 나서는데요. 데커의 코를 자극하는 냄새. 그는 눈이 먼 노인이었습니다.
You getting anything?
Nothing. He isn't here.
그날 밤 데커는 알몸으로 냄새의 주인을 찾아 부대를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언덕에서 그 노인을 마주치는데 친구인 소비에스키의 군번줄. 그들의 모습이 늑대로 변합니다. 이때 옆에서 또 한 마리의 늑대가 기습 공격을 하는데 2대1의 싸움에서 누가 이길지.
데커가 흰색 늑대로 변한 노인을 죽이고 동료의 복수를 마칩니다. 사투를 벌이고 부대로 돌아온 데커. 하지만 여전히 그는 동료로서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You're not a soldier. You're a fucking animal.
I may be an animal, but I'm done wearing your leash.
데커는 더 이상 늑대인간으로서 차별받는 군대에 있을 이유가 없었죠. 동료로 인정받지 못하는 그는 친구의 시신을 가지고 떠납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이상 언제나 무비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